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새날의 첫 시간을 깨워 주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귀한 은혜 우리 가운데 덧입혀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어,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청년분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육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에 너를 데리고 들어가실 때 너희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해 너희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땅, 너희가 건축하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들이 있는 땅, 너희가 채우지 않은 여러 종류의 좋은 것들로 가득 찬 집들과 너희가 파지 않은 우물과 너희가 심지 않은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가 있는 땅에서 너희가 먹고 배부를 때 스스로 삼가서 너희를 이집트에서 그 종살이하던 땅에서 이끌어내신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만을 섬기고 그 이름을 두고 맹세하라. 너희는 다른 신들을 곧 네 주변의 민족들이 믿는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가운데 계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니 그분의 진노가 너희에게 일어나서 그분께서 너희를 그 땅의 지면에서 멸망시키실 것이다. 너희는 마사에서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과 그분이 너희에게 주신 그 증언을 반드시 지키도록 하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고 좋은 것을 하라. 그러면 너희가 잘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로 약속하신 그 좋은 땅에 들어가 그곳을 차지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 모든 원수들을 쫓아내실 것이다. 아멘. 우리는 종종 이런 고백들을 하곤 합니다. 나의 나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또 이것은 진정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고백이고 또 이보다 정확한 고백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의 은혜죠. 내 힘으로 얻은 것 같고 내 힘으로 성취한 것 같지만 가만히 돌이켜 곰곰이 생각해보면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깨달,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내가 살아가는 것, 내가 숨을 쉬는 것, 그리고 내가 가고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정말 굳게 믿고 계신가요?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의 고백처럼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 고백을 정말 마음 깊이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어찌, 어쩌면 이 고백은 그리고 이 은혜는 우리들만의 고백이요 우리들만의 은혜는 아니겠죠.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들의 모든 삶 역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폭포수와 같은 은혜의 향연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에 너를 데리고 들어가실 때 너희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해 너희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땅, 너희가 건축하지 않은 크고 아름다운 성들이 있는 땅, 너희가 채우지 않은 여러 종류의 것들, 좋은 것들로 가득 찬 집들과 너희가 파지 않은 우물과 너희가 심지 않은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가 있는 땅에서 너희가 먹고 배부를 때. 이스라엘 백성이여 마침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땅은 자신들의 힘으로 얻어진 땅이 아니었고 자신들의 힘으로 들어가게 된 땅이 아니었습니다. 애초부터 하나님 손에 의하여서 시작된 여정이었고 그 땅은 하나님께서 친히 데리고 들어가신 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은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약속하여 주신 땅이었기 때문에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땅은 뿐만 아니라 크고 아름다운 성들이 있는 땅이었습니다. 애굽의 지긋지긋한 노예 생활에 그래서 삶의 모든 의지를 어쩌면 상실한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처참한 삶을 살아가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엄청난 위대한 성취가 주어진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땅의 모습을 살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채우지 않았으나 여러 종류의 좋은 것들로 가득 찬 집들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파지 않은 우물도 나오고요, 심지 않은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도 있습니다. 무엇 하나 이들 손으로 일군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허락하신 그곳에서 이들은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며 먹고 배부르게 될 것을 말씀하세요. 은혜죠. 은혜입니다. 거저 주어졌으니 받을 자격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저 주신 것이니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해 본다면, 우리가 만약 이러한 은혜를 누렸다고 생각해 본다면 어찌 그 은혜를 주신 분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잊을 수 없습니다. 혹여라도 이것들이 잊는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너무나 배은망덕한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잊고 맙니다. 잊지 말라고 그렇게나 신신당부 간곡히 말씀하시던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한 채 자꾸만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간절한 당부의 말씀을 볼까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삼가서 너희를 이집트에서 그 종살이하던 땅에서 이끌어내신 여호와를 잊지 않도록 하라. 그리고 그 당부의 말씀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만을 섬기고 그 이름을 두고 맹세하라. 너희는 다른 신들을, 곧 네 주변의 민족들이 믿는 신들을 따르지 말라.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만을 섬기는 것. 세상에 아무리 많은 신들이 있어 보여도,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것들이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내 삶에 유익이 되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그것들의 지배 아래 놓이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던 것이었습니다. 아니, 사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애초에 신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냥 헛된 우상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인 여호와시다 라고 하는 이 쉐마의 말씀을 이스라엘은 똑똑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애석하게도 이스라엘 백성이나 그리고 우리나 너무나 잘 잊습니다. 쉽게 잊고 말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공경하기보다 심지어 어떤 면에서는 마치 하나님을 너무나 하대하는 듯한 그러한 성의와 태도를 보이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넘어지고 말았죠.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온갖 우상숭배의 유혹 가운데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아닌 수많은 다른 것들을 섬기며 하나님보다 오히려 그것들을 더욱더 두려워하고 염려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와 명예와 성공, 인기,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또 다른 신이 돼서 세상 풍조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우리들, 그리고 이러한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고 때로는 실망스러우실까 한번 생각해 보게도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을 소개하기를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더 좋은 우리에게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왠지 낯설고 또 거부감 느껴지듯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쓰인 이 질투라는 단어의 의미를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내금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친정 어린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기록하고 있는 이 질투라고 하는 뜻의 단어는 형용사 칸나라고 하는 단어가 쓰이고 있는데 이것은요, 하나님께만 쓰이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미움이나 부정적이고 또 죄악된 감정에서 유발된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에서 비롯된 의를 향한 능동적인 하나님의 열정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정은요, 오롯이 그의 자녀들이 잘 살아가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자녀가 그릇된 길로 치우치지 않고 안전한 길 가운데 있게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열정이었습니다. 어, 저에게도 이제 막 그 돌이 지난 아들이 있는데 정말 이 아들을 바라볼 때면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조금이나마 헤아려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는요, 온통 자기의 필요와 자기가 원하는 것에만 그렇게 마음이 빼앗겨 있습니다. 어, 저희 아이가 요즘에 이제 막 옹알이를 한참 하는데 가장 많이 하는, 제 앞에서 가장 많이 하는 이 두 단어가 하나가 아빠고요, 또 하나가 까까입니다. 이 과자를 말하는 거죠. 이게 언뜻 들으면 아빠를 말하는 건지 까까를 말하는 건지 <laughs> 헷갈리는데, 근데 가만히 잘 들어보면 이 아빠는 별로 안 하는 것 같고요, 제 앞에 와서 항상 까까 까까 이럽니다. 이 과자를 달라는 거예요. 예, 제 아내랑 이제 상의를 하면서 이제 훈육 이렇게 뭐 아이를 뭐 때로는 엄하게 이야기하는 건 아내가 할 테니까 저는 그저 이렇게 항상 웃어주고 아이가 필요한 걸 주라고 이렇게 아내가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조언을. 그래서 이제 아이가 웬만하면 저에게 오면 저는 항상 과자를 주고 어 이제 안아주고 이렇게 해줍니다. 이 아내 그거를 이 아기가 아는지 항상 제 앞에 오면 아내 앞에서는 별로 안 하는데 제 앞에서는 까까 까까 이 과자를 그렇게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얘가 나를 아빠로 아는 걸까 까까로 아는 걸까. 어. 그런 아이를 바라보면서 마치 꼭 하나님 앞에 선 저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부분이 또 하나가 있죠. 자녀는요, 부모의 열정에 대해서는 쉽게 오해한다는 거예요. 아이가 그렇게 뭔가를 원할 때 무조건적으로 주지 않습니다. 아이는 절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부모님이 절제를 시키죠. 그런데 아이는 그런 부모의 마음도 모른 채 떼쓰고 울고 어쩌면 또 서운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열정에 대해서 쉽게 오해한다. 아직 미숙한 아이일수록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온전한 부모라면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매한가지일 것이에요. 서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만큼은 분명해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의 공통적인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결코 서투름이 없으시죠. 가장 완벽한 분이시고 완전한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완전한 길을 아시며 그렇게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길을 아시고 계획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항상 완전하시라는, 완전하시다는 그 분명한 믿음이 먼저 우리 가운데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오해 없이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해로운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떠한 취약점이 있는지 또 무엇이 위험한지를 잘 아셨습니다. 그것은 곧 우상숭배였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일은 그것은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 우리에게 너무나 치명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은 아셨던 것이에요. 그렇기에 친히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열정, 하나님의 질투를 작동하십니다. 그 우상숭배로부터 돌아오기를 강력히 촉구하시는 거예요. 이 존 스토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의 진노는 예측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예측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악에 의해 그리고 오직 악에 의해서만 유발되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는 비이성적이지 않습니다. 철저히 이성적인 분노이며 분명히 예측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완벽하게 죄에 의해서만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것은 곧 하나님의 정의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미 숱한 실패와 넘어짐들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마사에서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마사 사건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며 하나님을 시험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에 또한 또 다른 은혜가 숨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실 하나님은 지금 또다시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이미 실패했고 숱하게 넘어졌지만 하나님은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회를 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앞에서는 저와 여러분들도 넘어지죠. 그리고 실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온전한 회개를 통하여 우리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향하기를 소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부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에도 기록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무엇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고 좋은 것을 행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반드시 꼭 필요한 일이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고 좋은 것을 하라. 그러면 너희가 잘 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 맹세로 약속하신 그 좋은 땅에 들어가 그곳을 차지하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친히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적 기준도 아닙니다. 나의 기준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그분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겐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요, 우리가 잘 되고 우리가 그 좋은 땅에 들어가 그것을 차지하며 하나님의 그 풍성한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들을 내어 쫓아주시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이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잊지 말라고 하던 그 하나님의 당부를 꼭 기억하시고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 고백을 단단히 붙잡으시고 다른 것 가운데 마음 뺏기지 아니하며 올곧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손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사랑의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냥 피상적인 관념적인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기보다 감사와 기쁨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주께 고백하며 살아가는 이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눈이 감겨져 있다면, 우리의 믿음이 신앙이 잠들어 있다면 깨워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들을 하나님 발견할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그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이 아침을 깨워 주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하나님, 우리는 마땅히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부족하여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잠들어버려 하나님 원망하며 불평하며 근심하며 염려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얼마나 안타까우셨을지 우리가 감히 이 아침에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게 됩니다. 하나님, 잠든 우리의 신앙이 깨어서 잠겨진 우리의 믿음의 시선이 열려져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쏟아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마땅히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하루, 우리의 날들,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며 내가 살아가는 것, 숨을 쉬는 것, 나의 가고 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은혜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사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를 이 땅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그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기도할 때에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속히 이 어려움의 때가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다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각자 삶에 또 예배자로 교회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간절히 중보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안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비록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지만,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그러나 여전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여전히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러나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 모든 어려움의 시기가 속히 지나고 우리들이 다시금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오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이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 또한 지켜주시고 이 바이러스로 인한 어려움이 속히 지나가게 하시며 이 일을 위해서 정말 밤낮으로 고군분투하는 많은 봉사자들과 의료진들을 주님의 그 손 가운데 굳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총선이 지나고 새로운 지도자들이 세워졌습니다. 정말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세워지길 원하옵나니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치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복된 날을 허락하시사 특별히 이 아침을 깨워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이 고백 잊지 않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그저 피상적으로 관념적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의 진정성 있는 고백, 온 마음을 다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 믿음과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과 견주어 다른 것들을 섬기거나 다른 것들을 의지하거나 다른 것들에게 마음을 쏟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셔서 오직 한 분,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간구대로 역사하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실 때 주신 말씀 붙드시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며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